안녕하세요. 챙겨보는 실버TV입니다. 요즘 TV 광고 보시면 보험 광고 엄청 나오죠. 그 중에서 어떤 보험 광고가 가장 많이 눈에 띄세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좀 알아채셨을 것 같은데요. 암보험이 진짜 많죠, 요즘. 기본적으로 암보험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쯤은 갖고 있는 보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 암이란 질병이 얼마나 우리를 괴롭히길래 이렇게 우리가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일까요? 오늘은 조금 더 정확한 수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24일 통계청에서 발표한 대한민국 사망 원인 통계를 살펴보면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2위를 기록한 심장질환에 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망률이 아닌 발생률은 과연 어떨까요? 지난 2016년 기준 남성, 여성 각각 12만 명 그리고 11만 명 정도가 암 발생으로 인한 고통을 받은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이러한 암 발생률 자체는 해마다 소폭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을 할 때 위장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을 하게 되죠. 왜 그런 걸까요? 그것은 바로 암 중에서도 대장암과 위암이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폐암까지 포함을 해서 이 세 가지 암이 전체 암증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고려해서 좀 더 살펴보면 50대, 60대를 지나면서 암 발생률이 급격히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현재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를 살펴본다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인구수가 전체적으로 많아지다 보니까 암 발생 인구수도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 발생률 자체는 소폭 감소하고 있고 5년 이상 생존 확률을 나타내는 상대 생존율 역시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나친 염려는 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지역에 있는 암센터를 방문하셔서 적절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환절기에 65세 이상의 어르신들께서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폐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면역력이 약하신 어르신들의 경우는 일반 병증과 노화에 따른 증상을 구분하기 매우 힘듭니다. 그 대표적인 병증이 바로 이 폐렴인데요. 보통은 감기나 몸살 그리고 기침, 단순하게 넘길 수 있는 이러한 것들로 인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그에 따른 합병증 역시 매우 위험합니다. 통계를 살펴보면 65세 이상 인구의 경우 폐암보다 폐렴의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평소의 건강관리에 힘을 쓰셔서 면역력을 유지하시도록 하시고, 그리고 항상 손을 청결하게 유지하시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을 종종 뵈면 손 씻는 것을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데요. 이 손 씻는 것 생각보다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어르신들께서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소에 숨을 들숨과 날숨을 최대한으로 크게 해주셔서 이 폐가 갖고 있는 최대한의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맑은 공기를 가급적 쐬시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이래저래 연세를 드시면 매우 힘든 건 사실입니다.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에 부치고 이전과는 다름을 느끼게 되시죠. 이 노인성 질환에서 까다로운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의학적으로 진단이 가능한 병증인지 아니면 자연스러운 노화로 인한 신체적 혹은 정신적인 변화인지에 대한 구분이 매우 까다롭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위에서 보셨을 때 혹은 본인이 스스로를 판단하셨을 때 이전과는 다른 변화가 느껴지거나 관찰이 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으셔서 전문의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나라처럼 양질의 서비스가 저렴하게 제공되는 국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다소 부담스러우실 때가 계실지라도 가까운 병원을 꼭 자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연세 드실수록 장수하시는데 꼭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가 병원을 자주 이용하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처럼 여름에서 가을로 이러한 환절기가 찾아오고 또 가을에서 겨울로 곧 변화하는 시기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혹은 정신적으로도 움츠러들게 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더욱 그러하시겠죠. 그러실 때일수록 한 번이라도 더 억지로라도 웃으시고 햇볕을 더 많이 쪼이시려고 노력하시고 또 기지개도 한 번 더 켜시는 그러한 생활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건강에 매우 위험이 있는 환절기에 현명하게 극복하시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러시면 하루가 더 즐거워지시죠. 챙겨보는 실버TV, 여러분을 챙기겠습니다.